흥미로운 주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버전으로 삼 년 안에 일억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일억을 만드는 것을 오 년이 아닌 삼 년으로 땡기시면 된다. 난 지금 이삼백밖에 월급이 안 되는데 어떻게 적금을 하는 거냐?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요, 어, 이거 바로 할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인증샷을 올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흥미로운 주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버전으로 삼 년 안에 일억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부자들은 여행을 어떻게 계획할까요? 또 적금을 어떻게 가입할까요? 제가 힌트를 오늘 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 자, 일주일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딱 십삼만 원씩만 이렇게 하세요라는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이 벌써 조회수가 이십만에 가까워질 정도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랑을 해주고 계십니다. 댓글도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제가 다 읽을 수가 없을 정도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만큼 일억 만들기, 근데 이 일억을 조금 더 쉽고 재밌고 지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에, 오늘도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매년 십 퍼센트씩 증액하면서 하면은 어떻겠느냐. 그래서 처음부터 백오십삼만 원은 너무 부담되니까 첫 해는 백이십팔만 원만 하고, 그 다음 해에 십이만 팔천 원짜리를 하나 더 하고, 그 다음에 십이만 팔천 원, 십이만 팔천 원, 십이만 팔천 원 해서 일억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훨씬 똑같은 금액인데도 부담이 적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야, 이거 훨씬 부담이 적다, 꼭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댓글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여러분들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그게 뭐냐? 이 탄. 좀 더 재밌게 우리가 적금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여행을 가려고 적금을 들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행을 가려고 적금 드는 거는 적금이다? 아니다? 적금은 아닙니다. 자, 여행을 가려고 적금을 들지 마시고요. 돈을 모은 다음에 그 안에 일부의 금액으로 여행을 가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수고한 나에게 주는 선물, 여행이죠. 자, 보상의 크기는 얼마가 적당할까? 돈쭐남을 열심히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자, 여행. 아, 생각만 해도, 야, 이 그림 정말 이쁘네요. 그죠? 예, 이 정말 여행 생각만 해도 설레는데, 자, 나한테 어느 정도로 수고한 나한테 어느 정도 보상을 해야 되나? 돈쭐남이 딱 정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월소득 삼백만 원인 사람이 만약에 삼백만 원짜리 해외여행을 떠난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한 달에 삼백을 벌어요. 그러면 삼백만 원 열두 달이 들어오죠. 열두 번 들어오는데 삼백만 원이면 십이분의 일 아닙니까? 한 달치 월급을 해외여행에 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달 월급을 단 일주일간에 다 써버리는 거야. 자, 이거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이건 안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삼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 삼백만 원짜리 여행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얼마를 모으고 가라? 예, 오천만 원은 모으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천만 원을 모은 나 너무너무 수고했으니까 나한테 보상을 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잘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여행을 계획을 할 거냐. 자수성가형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여행 계획법입니다. 정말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여행을 어떻게 가느냐? 계획을 세우고 나서 돈을 모은 다음에 그 돈을 모은 자신에게 보상으로 여행을 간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어, 그냥 뜬금없이 즉흥적으로 떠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상당 기간을 계획해서 떠난다라고 했죠. 그래서 월소득 오백만 원이 넘는 분들 오늘 이 영상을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오백만 원이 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 나 언젠가는 오백만 원 넘을 거다라고 하는 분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화면이 어떤 화면이죠, 여러분? 자, 월드컵입니다. 월드컵. 아, 정말 얼마 전에 작년에 카타르 월드컵이 있었죠. 카타르 월드컵. 예, 카타르 월드컵 정말 우리나라가 십육 강을 가면서 정말 많은 국민들을 기쁘게 해줬는데 이 월드컵이라고 하면은 뭐 축구를 평상시에 좋아하지 않는 분들조차도 그냥 가슴이 설레지 않습니까? 세계인의 축제. 정말 사 년에 한 번, 음, 벌어지는 이 정말 세계인의 축제인 이 월드컵 꿈의 무대에 여러분들이 관람을 하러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떨 것 같습니까? 정말 설레이겠죠? 자, 바로 이 모든 세계인의 정말 영원한 로망이자 축제인 이 월드컵에 우리는 초대돼서 월드컵 경기를 직관한다라고 하면은 너무너무 가슴이 설렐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다음 월드컵을 우리 한번 돈쭐남과 돈을 모아서 가는 것이 어떠냐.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다 이거죠. 자, 그러면 다음 월드컵은 어디서 열리느냐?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입니다. 아, 북중미 월드컵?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하는 거냐? 자, 이 북중미 월드컵의 공식 명칭은 FIFA 월드컵 이천이십육입니다. 그러니까 FIFA 월드컵 이공이육, 이천이십육 년도에, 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삼 년 정도 남은 거네요. 어, 삼 년 정도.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마크에 이십육이라고 숫자가 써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 이천이십육 년도에 열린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이 이천이십육 년도 월드컵은 말이죠. 역사상 두 번째로 공동 개최입니다. 자, 그럼 역사상 첫 번째로 공동 개최가 어디죠? 바로 한일 이천이 월드컵이었죠. 자, 두 번째로 에, 공동 개최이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초로, 사상 최초로 세 개 국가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월드컵이면서 어, 사상 처음으로 사십팔 개국이 치르는 월드컵이다라는 이야기죠. 아, 이거 외우느라고 힘들었습니다. 사십팔 개국이 원래는 서른두 개 나라가 월드컵을 하는데 이 북중미 월드컵부터 뭐다? 아, 사십팔 개국이 에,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가 어디냐면 캐나다, 멕시코, 미국. 하, 다 안 가본 나라네. 아, 캐나다도 안 가봤지, 멕시코도 안 가봤지, 미국은 가본 적은 있으나 출장 때문에 가서 투어는 하나도 못하고 일만 하다가 왔던 기억밖에 없는데 저는 이번에 에, 결심했습니다. 에, 돈쭐남도 음, 돈을 모으고 가자. 자, 며칠 남았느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로 녹화일 기준 날짜로 천백이십 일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천백이십 일 동안, 자, 그러면 이 북중미 월드컵을 가서 미국을 돌아보고 월드컵 경기를 직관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최소한 이 북중미는 일정이 팔 일에서 구 일은 거의 한 열흘 정도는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월드컵을 본다, 아, 이런 것까지 한, 한다라고 하면 비용이 굉장히 만만치가 않을 텐데, 자, 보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데요. 자, 이렇게 하자는 거죠, 여러분. 삼 년간 일억을 모으고 그 다음에 월드컵을 보러 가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근데 돈쭐남 너무하다. 아니, 삼 년간 일억을 어떻게 모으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건데 잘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년간 일억을 모으고 월드컵을 보러 가자. 자, 돈쭐남이 제안을 하는 건데요. 제가 아까 월소득이 오백만 원 이상인 분들은 좀 주목을 하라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어, 생각보다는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죠. 한번 볼까요? 얼마? 자, 일억을 모아서 월드컵을 보러 가는 게 아니고 일억은 모으고 그 일억 모은 나한테 보상으로 월드컵을 보러 가는 거니까 사실은 일억 말고 돈이 더 있어야 돼요. 얼마가 있어야 되느냐? 자, 제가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팔백만 원 정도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경비가. 팔백만 원 정도를 쓰려면은 일억은 모으고 팔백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삼 년 후에 일억 팔백을 모으려면 얼마가 지금, 음, 금리로 들어가는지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했더니 한 달에 이백팔십오만 원이 들어갑니다. 아하, 이거 참, 이거 아무리 내가 오백만 원을 넘게 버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한 달에 이백팔십오만 원을 모아야 삼 년 후에 일억 팔백이 되고 일억은 다시 재투자를 한 다음에 팔백만 원 갖고 월드컵을 보러 갈 텐데 말이죠. 이게 과연 가능하냐? 그래서 제가 방법을 고안했어요. 여러분, 음, 삼 년 동안 조금 부담 없이 그래도 모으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자, 이천이십육 년도 월드컵이니까, 어, 공식 명칭이 뭐라 그랬죠? 피파 월드컵 이천이십육라고 됐죠. 그러니까 적금인데요.
피파 월드컵 이공이육 적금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플러스 이십육 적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십육이라는 게 뭐죠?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 떠날 거니까, 떠날 거니까 이천이십육, 이십 플러스 이십육 적금인 거죠. 자, 매년 십 퍼센트씩 증가시키면서 적금을 하면 됩니다. 자, 얼마를 하면 되느냐? 이백육십을 하면 돼요. 하, 이백육십. 딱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공이육, 어, 이공이육 월드컵이기 때문에 이백육십만 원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자. 저는요, 어, 이거 바로 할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인증샷을 올려드릴게요. 바로 저는 시작을 할 생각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영끌 적금이죠. 저도 영끌 적금 이백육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년 되면 어떻게 돼? 내년 되면 이제 월드컵이 이 년 남은 거야. 아, 이 년 남은 기념으로 이십육만 원만 더 해라. 아, 플러스 이십육만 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일 년 남았을 때 하나 더 합니다. 이십육만 원짜리를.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아, 정확하게 삼 년 후에 우리가 떠나는 날 바로 일억 플러스 팔백만 원이 됩니다. 자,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아, 안 기쁘다고요? 예, 금액이 너무 폭력적이다. 예. 여러분, 아, 물론 뭐 개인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죠. 근데 삼 년 아닙니까? 삼 년. 근데 월드컵은 왜 이렇게 엊그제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삼 년밖에 안 남았지? 원래 사 년에 한 번 하는데 그게 이제 카타르 월드컵이 어디 이 겨울에 했기 때문에, 작년 겨울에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간이 짧게 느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일억 모으기 저축, 예를 들면 백오십삼만 원 같은 저축을 하는 사람은 어떡하냐? 또 이백육십을 해야 되냐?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백오십삼만 원과 이백육십만 원의 차이, 그러니까 약 한 백십만 원, 백칠만 원 정도만 더 추가로 해서 새롭게 똑같이 일억을 만드는 것을 오 년이 아닌 삼 년으로 땡기시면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아, 그러면 그거는 난 지금 이삼백밖에 월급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백육십 적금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시는 분, 자, 그러면 월드컵이 어디 북중미 월드컵만 있습니까? 사 년 기다리면 또 해요. 그래서 자, 그 다음 월드컵은 이천삼십 년 월드컵입니다. 어, 근데 여기는요, 더 설레요. 왜 더 설레는지 아세요? 어, 개최지가 미정이야. 아, 이 미정이 더 설레지 않습니까? 도대체 어디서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얼마 남았느냐? 이천이백십오 일 남았고 칠 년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칠 년 후에 여러분들이 월드컵을 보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억을 모으고 여행 경비를 따로 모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칠 년간 월 백만 원씩 저축하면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백만 원은 만만하지 않습니까? 아니, 백만 원도 안 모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백만 원을 모아야 되죠. 자, 백만 원 모으는 사람은 뭐야? 북중미 월드컵은 못 가지만 어떻게 한다? 아, 칠 년 후에 이천삼십 년 어디서 개최될지 모르지만 그게 유럽이 될지 중동이 될지 뭐 아시아가 될지 모르지만 그때 월드컵 일억 모으고 가면 된다라는 이야기죠. 제가 지금 오늘 뭘 말씀드리는 거죠? 오늘 돈쭐남의 레슨은 뭐야? 저축은 이렇게 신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일억 모으기, 오천 모으기 하라 그랬더니 일억 오천이 나한테 주는 꿈과 비전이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 안 된다. 여러분, 항상 강의가 끝나고 나면 저한테 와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멘토님, 일억 모으고 난 다음엔 뭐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저는 항상 얘기해요. 일억 모으고 나서 물어봐라. 이렇게 얘기하죠. 아, 일억 아직 안 모았는데 왜 물어보느냐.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 일억을 모으는 사람은요, 일억 모으는 동안에 제가 가르쳐 드리는 아이디어보다 훨씬 뛰어난 영감의 아이디어를 갖게 됩니다. 사람은 저축을 하면 할수록 성장을 하거든요. 아, 일억 모으는 사람이, 오천 모으는 사람이 모으는 동안 그 아이디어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이 돈을 만약에 모은다면 내가 이걸 뭘 하겠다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습니까? 다시 말해서 일억 모으고 나면 일억을 모으기 전에는 절대 알 수 없었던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월드컵 보러 가자고 여러분들을 꼬셔서 적금을 삼 년 동안 가입을 시키고 나서 떠나는 날, 자, 돈쭐남과 월드컵 보러 가는 우리 돈쭐남 음, 애청자 여러분 모이세요 라고 했을 때 모은 사람 중에서 근데 나 월드컵 생각이 없어졌는데? 그냥 이 돈 갖고 나 딴 거 할래 라고 하실 분이 있을 거란 이야기죠. 자, 그래서 무슨 이야기냐? 돈을 많이 벌든 적게 벌든 절약 습관이 없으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모으지도 않고 쓸 생각부터 하지 말고 일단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꿈을 향해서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를 어디에 투자할지 생각하더라도 절대 늦지 않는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